이번 시간에 우리 데이터 전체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데이터를 이제 수정하는 방법은 데이터가 입력된 셀 있죠? 그 셀에다가 새로운 내용을 입력하고 나서 우리가 엔터를 누르게 되면 그 해당 셀에 새로운 데이터가 이제 입력이 됩니다. 그리고 내가 여러 개 셀에 동시에 이제 수정하겠다 그랬을 때는 여러 개 셀, 수정할 그 여러 개 셀을 먼저 선택을 해요. 선택하고 나서 내가 새로운 내용을 입력을 합니다. 입력하고 나서 우리가 그냥 엔터를 누르는 게 아니라 컨트롤과 엔터를 땅 하고 이제 눌러주게 되면 한꺼번에 여러 개 셀에 데이터가 전부 다 수정이 됩니다. 지금 이 그림처럼 여기 지금 100점이다, 100점이다, 100점이다 이제 입력이 돼 있죠. 이렇게 이제 세 개 셀을 우리가 선택을 해요. 선택한 상태에서 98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요. 입력하고 나서 컨트롤 엔터를 땅 하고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그 해당 셀의 값이 전부 다 이제 98로 싹 다 이렇게 98이 전부 다 입력이 됩니다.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런 데이터들은 싹 다 삭제가 되고 내가 지금 방금 새로 입력한 그 내용으로 전부 다 이제 수정이 된다는 거예요. 요런 게 이제 전체 수정이요.